네, 오늘의 약초는 이 가시가 많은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두릅나무과의 가시오갈피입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한방에서 너무나 유명한 약재로 동양뿐 아니라 서구에서도 인정된 약목입니다. 네, 그런데 우선 이 가시오갈피 효능을 말씀드리기 전에 일반 오갈피나무하고 혼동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반 오갈피나무도 가시가 있는 게 있고요. 또 없는 나무도 있습니다. 제가 오갈피나무 가지를 좀 잘라와 봤는데요. 이거 보십시오. 이 오갈피나무도 이렇게 가시가 있습니다. 근데 가시가 좀 다릅니다. 이 오갈피나무 가시는 좀 굵고요. 드문드문 나 있습니다. 또 이렇게 가시가 없는 나무도 있습니다. 구분이 되시겠죠? 이 가시오갈피 가시는 이 오갈피나무 가시하고 이렇게 다릅니다. 네, 이게 오갈피나무고요. 이게 가시오갈피나무입니다. 이 가시오갈피도 새로 나오는 가지는 이렇게 가시가 많고요. 나이를 먹으면 밑에서부터 가시를 떨어냅니다. 저 위쪽 세 가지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네, 이 가시오갈피 봄에 나오는 새순과 잎은 나물로 먹어도 좋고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잎의 모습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학명이 아칸토파낙스인데 만병을 치료하는 가시나무란 뜻이고요. 천구백칠십육 년에 프랑스에서 열린 국제약학회에서는 뛰어난 효능의 천연 약물로서 기적의 약초로 소개된 바 있습니다. 네, 이 오갈피나무 주된 약재는 이 줄기 껍질과 뿌리 껍질입니다. 그러나 줄기나 뿌리를 그대로 잘라서 써도 되고요. 한방에서 오갈피나무의 약재명이 오가피인데 이 가시오갈피는 자오가란 약재로 씁니다. 맛은 맵고 약간 쓰며 따뜻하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요즘 이 가시오갈피나무는 야생에서 보기 힘들고요. 산림청 지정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채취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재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약재 구입과 이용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약재용은 이렇게 잘게 잘라서 말려서 이용하면 됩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함유된 배당체나 유익 성분이 인삼보다도 더 우수한 것으로 밝혀진 바 있고요.
효능들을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중요한 효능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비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서 식욕이 나게 하고요. 신체가 허약하여 기운이 없고 무기력할 때 좋습니다. 신장 기능이 강화되기 때문에 배꼽 아랫부위 장기들이 허약하고 소변을 자주 보며 정력이 감퇴되었을 때 효력이 있습니다. 성호르몬 촉진 효과가 있어서 강정작용, 지구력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골격과 근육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뼈와 관절이 튼튼해지고요. 사지 연약증의 효능이 있습니다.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아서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고 고지혈증, 뇌혈전 억제, 관상동맥 경화증, 가슴이 아픈 신교통의 효능이 있고 특히 저혈압에 좋은 약재입니다. 당뇨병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고요. 간 기능 개선에 좋아서 간 조직 손상과 지방간 예방치료에 효과가 있고요. 악성 종양과 암세포를 억제하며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 그 밖에도 백혈구 감소증, 우울증, 다이어트, 노화 억제, 기억력 개선 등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이 가시오갈피 약재용은 이 줄기나 뿌리 껍질 말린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껍질이 아니고 이렇게 줄기나 가지를 썰어 말린 것은 하루에 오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열이 많거나 혈압이 높은 사람은 많이 먹지 않도록 합니다. 네, 오늘 기적의 약초 가시오갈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